你好,你好,大家好. 친구들 안녕하세요. 나나쌤이에요. 오늘의 책은 두구두구두구 <laughs> 大卫를 또 만났습니다. 大卫, 你好. 근데요, 데이빗의 표정이 어때요, 친구들? 평소랑 좀 다른데요? 뭔가 조금 슬퍼 보여요, 그쵸? 무슨 일 있었나? 데이빗, 왜 그래? 大卫,怎么了? 자, 우리 데이빗을 빨리 만나봐야 되겠습니다. 오늘의 제목은요, 大卫惹麻烦. 데이빗이 말썽을 피워요. 에? 말썽을 안 피우면 데이빗이 아니죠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? 每次大卫闯了祸，他总是说 데이빗은요, 사고를 치고 나서 总是说 항상 이렇게 말해요. 뭐라고 말할 것 같아요, 친구들? <laughs> 사고를 쳤어. 뭘 엎었어요. 근데 데이빗은 항상 이렇게 말해요. 不，这不是我的错. 아니에요. 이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. 라고 발뺌을 한대요. 자, 不, 아니에요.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한대요. 不，这不是我的错. 제 잘못이 아니에요. 자, 봅시다. 어떤 잘못을 했는지. 자, 우리 따웨이가요, 집안에서 지금 뭘 타고 있습니까? 그렇죠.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있는데요. 스케이트보드를 타다가 당연히 와장창창창창 다 깨지죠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얘기해요. 我不是故意的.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. 我不是故意的. 故意 하면 일부러 그런다는 뜻이거든요. 我不是故意的. 일부러 그런 거 맞아, 데이비. 집에서 이걸 타면 안 되지. 그리고 어떡해요. 밖에서 야구를 하다가 와장창창창 또 이번에는 유리창을 깼어요. 我没想这样. 이럴 줄 몰랐어요. 我没想这样. 이러고 싶었던 건 아니에요. 데이비. 자, 엄마가 간식을 주셨어요. 鸡蛋, 계란하고 그 다음에 주스죠. 橙汁, 오렌지 주스를 주셨는데요. 이렇게 얘기해요. 我必须要吃吗? 꼭 먹어야 돼요. 我必须要吃吗? 꼭 먹어야 돼요? <laughs> 먹으렴. 我必须要吃吗? 꼭 먹어야 돼요? 자, 그리고 이제 밖에 나갔는데요. 데이빗, 뭔가 잊은 거 없니? 네? <laughs> 지금 바지를 안 입고 걸어가고 있어요. 친구 놀랬죠? 이쪽 친구 막 웃고 있어요. 저기 뒤에서는요, 엄마가 바지를 막 가지고 쫓아오시죠. 데이빗 태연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. 어, 我忘了. 까먹었네요. 깜빡했어요. 我忘了. 아, 我忘了. 같이 해볼까요, 친구들? 我忘了. 아, 我忘了. 예, 아주 태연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.
숙제를 안 해왔어요, 데이빗이. 다른 친구들은 숙제를 이렇게 책상에 올려놨는데 데이빗만 없죠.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. 我的作业被小狗吃掉了. 제 숙제는요, 강아지가 먹어버렸어요. 我的作业被小狗吃掉了. 아, 강아지가 가지고 왔잖아. 안 먹는다고. <laughs> 안 먹는다고 가지고 왔잖아요. 나 이런 거 안 먹어 하고 가지고 왔는데 아마도 좀 숙제를 안 했던 모양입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숙제가 없어요. 자, 다 같이 함께 사진을 찍는 것 같아요. 쭈르륵 줄을 서서 있고요. 선생님도 뒤에 서 계신데요. 데이빗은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我忍不住嘛. 아, 못 참겠어요. 我忍不住嘛.忍不住. 참을 수가 없대요. 랄랄랄라 랄랄랄라 하면서 까부는 것 같죠? 他吃什么? 뭘 먹어요, 친구들? 여기 적힌 거 보니까 美味的狗粮. 네, 맞아요. 강아지 사료를 먹고 있습니다. 你为什么吃我的? 왜 내 걸 먹는 거야? 데이빗 이렇게 얘기해요. 我饿得受不了了. 배가 고파서 참을 수가 없어. 饿得受不了了. 그래도 먹으면 안 되지. <gasps> 불쌍한 우리 小猫 강한 고양이 좀 보세요. <gasps> 너무너무 아픈 것 같죠? 깜짝 놀랐어요. 그런데 데이빗은 꼬리를 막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얘기해요. 可是小猫喜欢呢? 고양이가 좋아하잖아요. 小猫喜欢呢? 지금 喜欢 아니거든, 데이빗. 아파하고 있어. 지나가다가 주스를 팍 엎었어요. 스스로 넘어진 거예요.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. 他自己滑下去的.自己滑下去. 스스로 넘어졌다고. 발이 달렸어. <laughs> 컵이. 그러면 안 되는데, 데이빗. 입에 비누를 물고 막 울음을 참고 있는 것 같아.
可是爸爸也骂人了，骂人 욕하다라는 뜻인데요. 아빠도 욕을 하셨다고요 라고 되어 있어요, 친구들. 아마 데이빗이 좀 나쁜 말을 했었나 봐요.
请问一下, 좀 물어볼게요. 밥 먹다가 이렇게 큰 소리로 촛불 그리고 여기 지금 막 꽃이 날아갈 정도로 큰 소리로 말해요. 请问一下, 좀 물어봅시다. 어머, 케이크는 새 케이크인데 누가 이랬지? 不，不是我干的. 내가 한 거 아니에요. 그런데 데이비, 네 입에 초콜릿이 다 묻어있어. 不，不是我干的. 제가 한 거 아니에요. 是我干的. 네, 제가 한 거예요. 이제 드디어 고백을 하는구나. 응, 이렇게 얘기했어요. 是我干的. 네, 제가 한 거예요. 对不起, 죄송합니다.
그리고 자면서 妈妈我爱你 하면서 자요. 엄마 사랑해요. 우리 데이빗은 정말 제목대로 大卫惹麻烦 아주 번거로운 일들을 많이 발생시키는惹麻烦 말썽쟁이죠. 그렇지만 사랑도 넘치네요. 자, 오늘 데이빗 이야기를 또 봤고요. 우리 조금 더 여러 번 반복해서 보고 나서 함께 워크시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再见.